하나님 말씀은 고린도후서 13장 1절부터 10절까지 하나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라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사야 40장 27절로 31절 하나님 말씀에는 야곱아 어찌하여 네가 말하며 이스라엘아 네가 이르기를 내 길은 여호와께 숨겨졌으며 내 송사는 하나님에게서 벗어난다 하느냐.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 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다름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사야 40장 27절로 31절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송사하는 자들에게 도움을 주시고 피곤한 자에게 힘을 주시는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이어령 교수님의 책 지성에서 영성으로 라는 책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기독교는 이성과 지성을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이성과 지성을 뛰어넘는 것이다. 이렇게 이어령 교수님께서 기독교는 이성과 지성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 아니다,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그거를 뛰어넘는 것이라. 자동차를 수리하는 데 있어서 나 말고 다른 사람들의 기술을 인정하지 않는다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자동차를 고치는 기술도 있고 방법도 있지만 어떤 방법보다 뛰어난 기술, 이런 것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이라는 것은 세상의 이성과 지성을 완전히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들보다 뛰어난 능력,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다. 이렇게 이어령 교수님께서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본문 고린도후서 13장 4절 하나님 말씀에 그리스도께서 약하심으로 십자가에 못 박히셨으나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계시니 라고 써 있어요.
예수님도 육체로 계실 때에는 십자가에 달려서 죽을 수밖에 없었던 연약한 분이시고 빌라도의 권세 앞에서 죽을 수밖에 없었던 분이었지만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살아나시고 부활하시어서 지금도 하나님 우편에서 계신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전 세계는 코로나19 바이러스 때문에 공포와 여러 가지 어려움 속에 있습니다. 여러분, 코로나19에 감염되면 어떡하나, 죽으면 어떡하나, 이런 생각을 많이 하고 있는데, 여러분 이 땅에서도 더 살고 싶고 건강하게 살고 싶은데 저 천국에 가면 얼마나 더 오래 살고 싶겠습니까? 영원한 곳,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눈물과 슬픔과 사람이 죽어서 곡하는 일이 없는 곳, 그것이 바로 천국이라 그랬습니다. 본문 하나님 말씀에는 천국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원한 생명을 가졌지만 이 땅에 사는 동안에는 물질의 고난도 육체의 연약함으로 여러 가지 고난을 당할 수가 있지만 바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이후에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살아나신 것처럼 너희도 4절 하나님 말씀 보니까 너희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와 함께 살리라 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면 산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이라면 나아만 장군이 나병에 걸렸지만 고침받을 수가 있었다는 거예요. 너희도 하나님의 능력이면 살 수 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라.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했습니다. 제가 신학생일 때에 정말 가난한 권사님 가정이 옥수동에서 살고 계셨는데 제가 그분을 보면서 예수님 잘 믿어서 권사님이 되었고 평생 예수님 믿어서 교회가 인정하고 하나님이 인정하는 권사님이 되셨는데 남편은 일찍 죽어 사별을 했고 아들 하나 중학생이 있었는데 어머니 마음을 헤아리지 못하는 그런 아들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 앞에 매일 밤 나와서 그 의자에 책을 놓는 보면대를 탁 치면서 하나님, 하나님, 제가 언제 목사한다 그랬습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택하셨으니까 하나님 저는 능력도 필요 없고 권사님, 하나님께서 평생 그를 붙드시고 교회도 인정하고 하나님도 인정해서 권사가 됐는데 왜 이렇게 가난하게 삽니까? 그렇게 하고는 제가 능력 필요 없으니까 도깨비 방망이 하나 주세요. 도깨비 방망이 하나 주시면 하나님의 능력보다 훨씬 더 그것이 편하고 능력이 있을 것 같습니다. 가난한 집에 가면 금 나와라 뚝딱.
병든 사람 만나면 병 나라 뚝딱, 이렇게 하면은 훨씬 더 좋을 것 같으니까 제가 신학교 4학년이었는데 매일 밤 가서 하나님 앞에 내가 언제 목사한다 그랬습니까? 하나님 능력 다 필요 없고 도깨비 방망이 하나 주시면 내가 그걸 가지고 다니면서 병 나라 뚝딱, 부자 되라 뚝딱, 내가 그렇게 하고 다니겠습니다. 그랬던 적이 있습니다. 자, 하나님의 능력은 우리 손에 도깨비 방망이를 붙들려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물질을 쏟아부어 주시고, 이렇게 나타나면 너무 좋겠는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사는 방법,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살면 하나님은 그 약속의 말씀대로 이루어 주신다, 이렇게 말씀을 해요. 그래서 스펄전 목사님은 기도하러 강단에 올라갈 때 수표를 가지고 은행에 현금을 바꾸러 가는 마음으로 자기는 강단에 올라간다. 스펄전 목사님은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반드시 응답하시고 문제 해결할 만한 능력을 갖고 계시다, 이렇게 믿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본문 하나님 말씀에 고린도후서 13장 1절에서 10절까지 하나님 말씀 보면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라. 하나님의 능력이면 살 수 있다. 하나님의 능력이면 홍해가 갈라질 수 있다. 하나님의 능력이라면 어떤 병이든지 고침받을 수 있고, 심지어 예수님께서 육체로 계실 때 약하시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지만 하나님의 능력으로 예수님을 살리신 것처럼 너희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본문 하나님 말씀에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기 위해서 5절 하나님 말씀, 고린도후서 13장 5절 하나님 말씀에 이렇게 살면 너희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 수가 있다. 독수리 날개친 같은 새 힘을 얻게 될 것이고 걸어도 피곤하지 아니하고 뛰어도 곤비하지 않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 수가 있다. 죽어도 살고 병 걸려도 살고 연약해도 살고 사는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 말했어요. 자, 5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니라. 아멘. 자, 너희는 믿음 안에 있냐? 너 믿음이 있냐? 이렇게 말씀을 해요.
세상에 여러 가지 핍박과 여러 가지 고난이 있다 할지라도 바로 그 모든 것 위에 하나님의 능력이 있다는 것을 믿냐. 에스겔 37장 하나님 말씀 보니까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향하여서 저 뼈들이 살 것 같으냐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때 에스겔이 대답하지요. 저는 모르지만 하나님은 아십니다. 마찬가지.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16장 15절 하나님 말씀에 제자들에게 이렇게 물어봐요. 지금 우리에게 물어보신다면 이렇게 물어보시겠지요. 너 왜 교회 다녀? 너 왜 하나님을 믿는다고 그래? 내가 누구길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물어보기를 너희는 내가 누구라고 생각하고 나를 따르느냐 이렇게 물어봤어요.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이렇게 물어보셨어요. 마태복음 16장 16절 하나님 말씀에 베드로가 대답을 했지요. 주는 그리스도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렇게 고백을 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너무 기뻐하셨잖아요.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알게 한 것은 혈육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너에게 알게 하신 것이다. 에베소서 2장 8절과 9절 하나님 말씀에 믿음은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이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자, 베드로는 예수님은 그리스도십니다 고백을 했어요. 그리스토스, 이거는 헬라어입니다. 그 다음에는 이스라엘 말로 히브리어로는 메시아입니다. 우리 한국말로는 한자어지만 구세주입니다. 나를 죽음에서 건지실 분, 나를 약한 곳에서 강하게 하실 분, 그게 바로 예수님이시다. 이 고백을 하는 거예요. 너희 안에 믿음 있냐? 그 믿음 있냐? 이렇게 하나님 물어보시는 거예요. 코로나19 바이러스가 아무리 강력하다 할지라도 수많은 사람들을 죽음으로 몰고 간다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나를 지킬 것이다. 이어령 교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기독교는 이성과 지성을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이성과 지성을 뛰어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말씀을 했어요. 여러분, 세상에 여러 가지 생각이 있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그 모든 방법 위에 있는 것이 하나님의 능력이다. 하나님의 권세다. 하나님이 하시면 죽은 자도 산다. 그래서 마가복음 9장 23절 하나님 말씀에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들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주는 그리스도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믿음을 가진 자들은 어떤 바이러스가 있든 심지어 죽었다 할지라도 살아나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될 것이다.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에이 목사님, 뭐 그런 게 있어요. 맞아요. 믿음이 다르기 때문에 그래요. 믿음이 다르기 때문에. 약을 먹어서 병에서 낫는 사람도 있지만 믿음 갖고 병에서 낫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래서 본문 하나님 말씀에서는 너희가 믿음이 너희 안에 있는가 너희 스스로를 시험하고 확증하라. 너희 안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가 없으면 너희는 어리운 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오늘 본문 하나님 말씀에 보니까 8절 하나님 말씀에 또 이렇게 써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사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첫째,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사신다. 이 믿음으로. 두 번째, 8절 하나님 말씀에 우리는 진리를 거슬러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오직 진리를 위할 뿐이니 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고 싶거든 하나님의 말씀을 거슬르지 말라. 하나님 말씀을 거역하지 말고 하나님 말씀을 따라 순종해라. 진리를 거슬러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오직 진리를 위할 뿐이다. 요한복음 8장 32절 하나님 말씀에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하게 하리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홍해바다를 가를 수가 있겠습니까? 어떻게 에스겔이 마른 뼈들을 살려낼 수가 있겠습니까? 어떻게 마르다가 죽은 나사로 오빠를 살려낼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제자들이 벳새다 광야에 성인 남자 5,000명, 여자와 어린아이를 포함하면 적어도 2만 명쯤 되는 많은 사람들을 어떻게 그들이 먹일 수가 있겠습니까? 물이 변해서 포도주가 되거나 빈 그물을 채우는 일이나 이 모든 일들은 사람의 힘으로서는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사야 40장 27절 하나님 말씀 보니까 야곱아, 하나님께서 어찌하여 내 사정을 모르고 계신다고 말하느냐? 하나님께서 나의 억울한 것을 어떻게 간섭하고 참견하고 해결해 주지 않는다고 말하느냐? 네가 어찌 하나님을 알지 못하느냐? 너의 약한 것을 강하게 하시는 분, 너의 연약한 것을 강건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려고 하는 사람은 진리를 거슬리지 말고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 따라 순종하라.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하나님 말씀 따라 홍해로 들어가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따라 홍해를 가르신다는 거예요.
십일조를 하는 건 우리지만 말라기 3장 10절 하나님 말씀 보니까 하늘의 문을 열고 쌓을 것이 없도록 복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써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것, 그게 최고의 능력이에요. 그게 최고의 능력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배워서 하려고 하지 말고 내 생각과 내 경험을 의지해서 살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 말씀 따라 사는 것이 가장 큰 능력이 있어요. 그래서 누가복음 5장 1절로 11절 하나님 말씀에는 베드로가 등장하는데, 베드로, 하나님 예수님께서 반석이라는 이름 베드로를 정해주기 전에 그 사람의 이름은 시몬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게네사렛 호숫가에 한 배에 올랐는데 그 배가 시몬의 배, 베드로의 배였어요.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가르치고 그리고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깊은 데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이렇게 말씀을 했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그물을 내려라 할 때 그물은 뒤투아라는 단어, 헬라어의 뒤투아라는 단어인데 이 단어 뜻이 그물들이라는 뜻이에요. 그물들. 너의 가진 그물들을 저 깊은 바다에 가서 다 내려서 고기를 잡으라, 이렇게 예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그런데 베드로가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선생님, 밤이 새도록 수고를 하였으되 얻은 것이 없지만은, 이렇게 말해요. 수고를 하다라는 헬라 단어가 코피아오라는 단어예요. 우리 뭐 한글 그 음하고 연상이 잘 되죠. 코피아오. 코피가 터질 정도로 밤새도록 물고기를 잡았지만 잡은 게 없다는 거예요. 내가 최선을 다하고 열심을 다하고 밤새도록 고생을 하면서 물고기를 잡았지만 물고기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말씀을 의지해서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이렇게 베드로가 말할 때에는 뒤투온이라는 단어를 써요. 예수님께서는 너의 가진 그물들을 다 내려라 이렇게 말씀하셨지만 베드로는 에이 예수님, 선생님, 밤새도록 고기를 잡아봤지만 고기가 없어요. 다는 못 내리겠고 그물을 다는 내리지 못하겠고 그물 하나만 내리겠습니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깊은 데 가서 그물 하나를 내렸는데 고기가 얼마나 많이 잡았는가 하면 자기가 가진 그물을 다 내렸을 때 잡을 수 있는 물고기 떼가 거기에 준비된 것을 베드로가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앞에 딱 무릎을 꿇고, 선생님, 제가 죄인입니다. 오늘 여기 하나님 말씀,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려고 하거든 진리를 거스르지 마라. 하나님 말씀을 거역하지 마라. 하나님이 홍해로 들어가라. 들어간 홍해 갈라지는 걸요. 여리고성을 돌아라. 그리고는 소리를 쳐라. 그러면 여리고성이 무너지잖아요.
물을 떠다 연회장에 갖다 주라 그러니까는 물이 변해서 포도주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능력으로 사는 좋은 방법 중에 하나는 말씀대로 사는 거예요. 말씀대로 하나님을 믿고 믿으니까 하나님 말씀 따라 순종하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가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고 선생님, 내가 죄인이오니 나를 떠나주십시오. 이렇게 말씀을 드리니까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향해서 두려워하지 마라. 이제 후로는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물들을 다 내려. 근데 그물 다 안 내리고 하나를 내렸지만 거기에는 그물을 다 채울 수 있는 양이 준비됐던 것을 체험한 믿음을 가진 베드로가 이제는 너 고기 잡는 어부가 아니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될 거다. 이 말씀을 하시니까 배도 그물도 고기도 다 버리고 예수님을 따라 나섰다. 이렇게 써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코로나19 지금 여러 가지 두려움이 있고요. 감염한다고 여러분 교회 예배도 드리지 마라. 여러분 학교도 지금 공부하지 마라. 지금 이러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건 누가 해야 되는 겁니까? 누가 해결해야 되는 겁니까? 시편 127편 1절 하나님 말씀 보면은 하나님께서 집을 세우지 않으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성을 지키지 않으면 파수꾼의 경성함이 허사로다. 이렇게 말씀을 했어요. 여러분 예수님 믿지 않는 사람들은 이기적이다, 옹고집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잖아요. 여러분 아시잖아요. 하나님 살아계신 걸 알고 계시고 예수님 십자가 달려 죽었지만 하나님의 능력으로 다시 살아나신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모르는 사람은 몰라서 모르는 소리를 하지만 우리는 아니까 아는 소리를 해야 되고 우리는 믿으니까 하나님 말씀을 의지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여기 하나님 말씀 보니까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고 싶거든 하나님의 진리를 거슬리지 마라. 진리를 거슬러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오직 진리를 위할 뿐이다. 그랬습니다. 내게 주신 하나님 말씀 따라 순종해서 하나님을 의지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요한복음 11장 39절에서 40절 하나님 말씀에는 죽은 나사로의 무덤 앞에서 예수님께서 그 누이 마르다에게 돌을 옮겨 놓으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때 마르다가 말하기를 선생님, 죽은 지가 나흘 됐고 냄새가 나나이다. 이렇게 대답을 하니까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이렇게 말씀하셨고 그 말씀에 마르다가 무덤을 가로막고 있는 돌을 옮겨놓고 나니까 예수님께서 기도하시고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라 부르니까 죽은 자가 수족을 배로 동인 채로 살아서 나왔다는 이야기가 요한복음 11장 1절부터 45절까지 계속되는 하나님 말씀입니다.
능력으로 살고 싶거든, 그것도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서 살고 싶거든, 하나님 말씀을 거역하지 말고 내게 주신 하나님 말씀을 따라 순종의 생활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는 세 번째, 오늘 9절 하나님 말씀 보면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고 싶거든 이렇게 하라 하는 것. 첫 번째 5절 말씀에 믿음으로 살아라. 하나님을 믿어라. 하나님을 믿어드려라. 이 말씀이에요. 두 번째, 하나님을 믿으니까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거역하지 말고 순종해라. 그 다음에 세 번째, 하나님을 믿으니까 9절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가 약할 때에 너희가 강한 것을 기뻐하고 또 이것을 위하여 구하니 곧 너희가 온전하게 되는 것이라, 이렇게 써 있습니다. 약한데도 불구하고 믿음 안에서 강해지는 것. 여러 가지 핍박과 여러 가지 고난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든든히 서 있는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 너희가 약할 때에 너희가 강한 것을 기뻐하고 또 이것을 위하여 구하니. 그래서요, 너희가 온전하게 되는 것을 위해서 우리가 너희 고린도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였느니라. 우리가 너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 이 말씀을 하는 거예요. 능력으로 살고 싶거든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는 하나님 앞에 도움을 청하는 거예요. 하나님 능력 구하는 거예요. 시편 3편 1절로 8절 하나님 말씀은 다윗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찬양했던 내용인데, 시편 3편 1절 위에 보면은 배경이 써 있습니다. 다윗이 그 아들 압살롬을 피할 때 지은 시 1절 하나님 말씀에 여호와여 어찌하여 나의 대적이 이리 많은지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으니이다. 2절 하나님 말씀이 저들이 내게 말하기를 너는 여호와께 도움을 얻지 못한다 하나이다. 이렇게 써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셀라라는 것이 괄호에 처해서 가로를 쳐서 셀라를 기록하고 있는데, 그 셀라라는 것은 어떤 행동을 지시하는 거예요. 그래서 대부분은 악기 연주를 합니다. 나팔을 분다든가 심벌즈를 짱 이렇게 친다든가 어떤 악기 연주를 하고 분위기를 확 반전을 시키는 거예요. 시편 3편 3절 하나님 말씀에는 우리 성경에 이렇게 써 있습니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이니이다. 이렇게 써 있습니다. 그런데 히브리어 원문 성경을 보면 여호와여 주는 내 방패시요 라기 전에 그 앞에 뭐라고 써있냐면은 와우라는 히브리어 단어가 하나 써 있습니다. 영어 번역에서는 but이라고 다 써 있고 우리 한글 성경에는 그게 빠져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뜻이에요. 그러나 여호와여 어찌하여 나의 대적이 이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소이다. 저들이 내게 말하기를 너는 여호와께 도움을 얻지 못한다 하나이다. 그리고는 심벌제를 탁 이렇게 울려요. 그런 다음에 시편 3편 그러나 여호와여 주는 내 방패시요 내 영광이시요 내 머리를 드시는 자니이다. 자, 그러나 세상이 아무리 나를 대적하고 코로나19 바이러스의 두려움과 위협이 있다 할지라도 그러나 여호와여 주는 내 방패시요 내 영광이시요 내 머리를 드시는 자이니이다. 이렇게 하면서 4절 5절 하나님 말씀에 이렇게 써 있어요. 내가 내 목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그 성산에서 내게 응답하시는도다. 써 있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빌립보서 4장 6절과 7절 하나님 말씀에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너희가 생각지도 못했던 방법, 너희가 생각지도 못했던 능력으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자, 이번에 하나님 말씀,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라. 예수님께서도 약하심으로 십자가에 못 박히셨으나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계시다. 예수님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지만 하나님의 능력으로 지금 살아계시다. 너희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라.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믿어드려라. 하나님을 믿어드려라 그 말이에요. 믿습니다는 신념이지만 믿어지는 거예요. 하나님 믿어지. 하나님을 믿어라. 두 번째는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을 거역하지 마라. 예배 드려라. 예배 드리십시오. 기도해라. 기도하십시오. 주일을 지켜라. 지키십시오. 하나님을 믿으니까 하나님 말씀을 지키고, 하나님을 믿으니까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는 기도해라. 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여러분의 모든 것을 세우고 강건하게 하고 또 코로나19 바이러스로부터도 여러분을 지키시는 하나님의 주시는 참된 평안과 능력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아멘.